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삼신입니다.
네, 울먹입니다. 한 장 가져올게요. 벤치 연격으로 V 내리고 연격 에너지 연격으로 V한테 달아줄게요.
네, 확인했습니다.
레벨 사용하겠습니다.
네.
울먹이 가져오도록 할게요.
네, 확인했습니다.
벤치에 울먹이 내리고 이대로 차를 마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태극 툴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초련 남죽 2장 가져올게요.
네.
태극 툴 사용하겠습니다.
네.
난턴 카틀레아랑 구즈알라 들고 올게요.
네.
서포터 초련 남죽 사용할게요.
네.
이렇게 5장 트래시 할게요.
네.
악포켓몬, 노말 포켓몬, 여기 타입 들고 올게요.
네.
그리고 악에너지 2장까지 패 추가하겠습니다.
네.
삼신한테 에너지 플레이 할게요. 오로라 에너지.
네.
트래시로 악에너지 버리고 타임날 파이어 내리고 데드 체인지 사용할게요.
네.
이렇게 3장 버렸습니다. 그래서 땅 들어갈게요.
네.
콜 사용하겠습니다. 포스트로 악에너지 버릴게요.
네.
덱에서 벤치 배리어 뮤 패로 가져오겠습니다.
네.
벤치 배리어 뮤 벤치 내릴게요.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바랄 파이어 사념 날개 손패 4장이고 차례 마칠게요.
네, 한 장 가져오겠습니다.
네.
벤치 연격으로 V 연격으로 VMAX 시킬게요.
네.
앞에 울먹이를 무겔레온으로 진화시키고 이명공격 사용할게요.
네, 확인했습니다.
유턴보드 가져올게요.
네.
잠시만 조금 생각해볼게요.
네.
진화형 사용할게요.
네, 확인했습니다.
누겔레온 가져오고 진화시켜서 특성 사용할게요.
네.
특성을 가져올게요.
네, 확인했습니다.
앞에 누겔레온 유턴보드 달아주고 연격에너지 연격으로 VMAX한테 붙여줄게요. 그대로 크로벤 내려서 나이테스 사용하겠습니다. 패 두 장이고 4장 가져올게요.
네. 확인했습니다.
이대로 유턴보드로 해서 연격으로 VMAX 풀어볼게요.
네.
이대로 질풍찌르기 사용하겠습니다. 150 데미지입니다.
들어가 할게요.
네.
가라르 파이어 특성 사용할게요.
네.
이번 턴 기본 에너지 삼신한테 살고 코스트로 학습장치 리프레시 할게요.
네.
얼터 제네시스 사용하고 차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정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일단 그 유턴보드 없는 누겔레온 인텔리레온 진화시킬게요.
네, 확인했습니다.
해문 교체 사용해서 누겔레온 앞으로 내고 공격으로 스피닉스는 벤치되겠습니다.
네.
한턴을 크로백도 링크 붙여주고요.
네.
그대로 복사형 사용할게요. 기본 혈투 에너지, 인텔리레온, 밑에 스탬프 트레이시하고 7장 가지고 있습니다. 필드에 모래턴 내리고 폭발 사용할게요.
네,
뮤트레시하고 물먹이 가져올게요.
네, 확인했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진화형로 사용할게요.
네.
인텔리레온 가져올게요. 앞에 있는 누겔레온도 인텔리레온으로 진화시키고 벤치 울먹이 내릴게요.
네.
이대로 퀵슈터 사용해서 뮤에게 4개 원해주세요. 네, 두 번 사용해서 이대로 유턴보드 후퇴할게요.
네.
역으로 앞으로 내고 질풍치르기로 기절시키겠습니다.
기절하겠습니다.
네, 설지 3장 가져올게요.
뭐 나갈지 생각 좀 할게요.
네,
뮤 배틀필드로 나가겠습니다.
네,
들어갈게요. 프레셔스 볼 사용할게요.
네,
찾아볼게요.
네,
벤치에 춤추새 내리고 춤추새 전별의 춤 특성 사용할게요.
네,
3장 들어갈게요. 이번 턴 서포터 마오 수련 사용할게요.
네,
추가 효과로 선택 타임널이랑 지령 버리고 뮤랑 파이어 교체하면서 회복할게요.
네,
파이어 특성 사냥날개 사용하겠습니다. 오라번 사용해서 220 데미지 올릴게요.
네, 얼터 효과로 250입니다.
200, 220이죠. 원래 190.
아, 그렇구나. 아, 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퀵슈터 두 번 사용해서 앞에 지금 체력 220 맞죠? 발열 파이어가 원래.
네, 190 남았습니다.
네, 이대로 퀵슈터 두 번 사용해서 앞에 4개 올릴게요.
네. 그러면 70.
누겔레온 진화시켜서 이면공작까지 사용할게요.
네.
하는 교체하죠. 그대로 교체 사용해서 인텔리레온 앞으로 내고 그리고 후퇴해서 연격으로 VMAX 앞으로 내겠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네, 이대로 질풍 찌르기로 기절시키고 prize 좀 가져올게요.
네.
페어 도장입니다.
네, 춤추세 배틀필드 나갈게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전별의 춤으로 3장 더 들어갈게요.
네.
벤치에 가라르 파이어 내릴게요.
네.
썸 파년 날개 사용할게요.
네.
이번 턴 기본 에너지 강철을 가라르 파이어에게 달아주고 춤추세 GX한테 풍선 달아주겠습니다.
네.
너울의 부채 사용해서 배틀필드 우라오스 특수에너지 덱 밑으로 돌리고
네. 공격 에너지 덱 밑으로 되돌리겠습니다.
prize 한 장 남으셨죠?
네, 한 장 남았습니다.
춤추세 GX 후퇴하고 가라르 파이어 배틀필드 나오고 차례 마치겠습니다.
네, 한 장 가져오겠습니다.
네.
기본 2에너지를 연격으로 VMAX한테 달아주고 벨리티 캐쳐 사용할게요. 데드에너지 X 불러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이대로 과대 연격으로 잡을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